Make or break. A new era is waiting. Make it yours.
젠지와 EDG의 롤드컵 4강전이 아쉽게 마무리가 됐는데, 젠지가 이제 마지막 5세트에서 이제 블루 진영을 선택을 했고, 이게 선택되는 이유가 3세트를 이겼기 때문에 젠지가 이제 5세트 가면 다시 블루 진영을 했고, 그래서 밴 픽만 잘하면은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젠지 밴 픽이 조금 아쉬웠던 점을 한번 짚어볼게요. 먼저 이제 계속 나오는 젠지 밴 픽이니까 르블랑과 트위스트 페이트 예상되는 밴이었고, 유미는 계속 밴했었고, 이제 리신 같은 밴이 제대로 밴을 한 것 같아. 클리드가 지금 리신을 계속 잘했었는데 4세트부터 계속 밴을 했었고 이게 먹혔단 말이야. 그래서 한 번 더 했고, 루시안 나미 본인들이 안 쓰니까 밴을 했고, 그러니까 아펠 밴까지. 그래서 bottom에서 쓸 수 있는 3개가 모두 밴이 당해 있는 상태다. 그렇게 되면 뭐 어떤 티어가 높아지냐면 진, 그리고 이제 자르반, 그리고 이제 뭐 그레이브즈, 그 다음에 뭐 라칸, 이런 것들이 좀 높아지는데, 일단 자르반 같은 경우는 LCK가 좀 잘 선호하지 않거든, 1pick으로. 일반적으로 그렇고, EDG 같은 경우, 특히나 LPL 같은 경우는 자르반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라칸을 가져갔는데 이거는 조금 이해는 되긴 하거든. 근데 조금 더 아쉬웠던 거는 진이나 차라리 자르반 쪽으로 한번 이렇게 진 가져가면 대충 이제 미포 나오면은 자르반이 또 이런 활약을 펼쳐줄 수 있는 구도가 많이 나오고, 미드에서도 웬만하면 뚜벅이가 나오기 때문에 밴 픽으로 좀 괜찮은 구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라칸을 가져가다 보니까 상대가 좀 진자르반을 뺏어가 버렸어. 본인들이 내 생각으로 젠지가 진 플러스 라칸을 할 거라고 생각했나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진이 라인전이 세기 때문에 라칸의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해주면서 반반 파밍하고 한타 가서 라칸이 좋은 활약, 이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 뭐 물론 이제 미포 라칸을 하면 한타 구도는 나쁘지 않은데 상대가 또 레오나를 이렇게 뽑아주니까 밀릴 리가 없거든. 2대2에서 진 레오나가 미포 라칸한테 2대2 안 밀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주도권이 진 레오나한테 있을 수밖에 없었고, 자르반 상대로 신짜오를 뽑아줬다. 이거는 이제 최선의 픽이라고 보여지지. 내려갔으면 분명히 밴을 당했을 거니까. 자, 4, 5 밴으로 내려갔는데 여기서 좀 불안했던 게 상대가 이제 미드 밴을 하기 시작했어. 신드라 밴했고 본인들이 이제 조이 밴했는데 이건 잘했다고 봤어. 왜 그랬냐면 상대가 4pick 조이 4세트 때 스카웃이 잘했기 때문에 조이를 충분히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밴 해줬고, 아지르까지 밴을 당했다. 이 구도에서 이제 나는 라이즈 밴을 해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을 했어. 근데 라이즈 밴을 하면은 이제 오리아나 빅토르 구도가 남고, 근데 여기서 케넨을 밴했어. 전판에 케넨이 무서웠기 때문에 젠지는 밴해줬는데, 이렇게 됐을 때 똑똑한 게 뭐냐면 EDG가 이미 분석 완료했어. 어떤 걸 분석 완료했냐면 현재 top tier는 그레이브즈다. 그리고 미드는 라이즈다. 근데 상대는 라이즈 잘 안 쓰는 것 같아. 그럼 어떻게? 그레이브즈를 가져가고 오리아나 주고 본인들이 라이즈를 가져가. 그래서 이런 밴 픽이 됐거든. 그래서 최소한 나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레넥톤 가져가고 여기서 라이즈를 했어야 된다고 봤어. 왜 그러냐면 봐봐, 레넥그브 top 주도권 없지, bottom도 진레오나가 밀면 미드까지 라이즈 오리아나면 라이즈가 주도권 잡아버리면 top라인 주도권이 밀려버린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결국에는 젠지는 하나밖에 없어. 6렙 이후에 어떻게 모여가지고 한타, 6렙 이후에 한타 꽝 그냥. 그리고 완전 후반 갔을 때 이제 오리아나 캐리 그거밖에 없어. 물론 이제 이니시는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리아나랑 연계해서 플레이가 나오겠지만 주도권이 없는 상태에서 상대 자르반, 그다음에 라이즈가 돌아다니면 bottom 가면 bottom도 빼야 되고 top 같은 경우도 레넥톤이 빼야 되고, 그러면 전령 싸움도 당연히 상대 bottom이 먼저 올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밀릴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밴 픽에서의 그런 좀 아쉬움, 조합적으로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기본적인 라인 주도권에서 3라인 주도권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절대적으로 젠지가 좋은 밴 픽이라고 보여주지는 않았어요. 차라리 지금 메타에는 오히려 EDG가 더 좋은 밴 픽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롤드컵 4강전 두 번째 경기. 오늘도 젠지가 어제 T1과 비슷한 스코어로 패승승 패패로 좀 아쉽게 패배를 했네. 2대3의 좀 아쉬운 패배인 것 같고, 이게 조금 더 아쉬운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좀 좋은 말로 항상 젠지 클래식, 그 다음에 뭐 젠지 오케스트라 연주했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결국에는 한계에 부딪혀 버렸네. 앞전 5경기 때 설명했던 것처럼 이런 젠지 클래식은 계속 활용했지만 결국에는 밴 픽의 좀 차이, 이게 뭐냐면 이제 주도권 차이인데 이게 왜 생기냐 다 알고 있는 거잖아. 계속적으로 우리가 말했던 선수들의 챔피언 폭 차이. 이게 왜 나는 그거 1년 내내 좀 부족했는지, 왜 발전을 안 했는지, 왜 안 채웠는지 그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어떻게 보면 미드 같은 경우도 BDD 선수가 잘하는 챔피언들 있잖아. 신드라, 조이, 아지르 잘하지만 지금 메타에는 트페, 르블랑 이게 너무 많아. 챔피언을 볼게. 미드 같은 경우 트페, 르블랑, 라이즈 같은 대세 픽들 당연히 해야 되고, top 같은 경우 이제 그브나 이런 것들 좀 하긴 하는데 약간 뭐 숙련도가 좀 아쉽다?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어. 생각보다 뭐 숙련도 면에서 좀 높은 점수를 줄 수 없을 것 같아. 예를 들면 라스칼 선수의 그 레넥톤만큼의 숙련도는 좀 아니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정글에서도 오늘 좀 아쉬운 좀 모습들, 특히나 그 리신이 없었을 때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서 좀 아쉬웠던 것 같고, bottom에서도 약간의 그런 한정적인, bottom에서도 약간의 상대한테 좀 위축된 밴 픽, 오히려 자기들이 계속적으로 밴을 좀 더 많이 했잖아, bottom ban을. 그런 모습들이 조금 더 좀 아쉬웠고, 결국에는 좀 챔피언 차이가 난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들었고, 오늘 그래도 젠지 자체가 그래도 뭐 진짜 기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잘하는 거 하자 그래서 선택을 했지. 그래서 결국에 집중과 선택이라고 보여지고, 근데 솔직히 보여줬어. <laughs> 그래서 좀 나도 재밌게 봤고 젠지 클래식 응원도 했고, 여기서 좀 뭐 해서 LCK 결승전 내전 좀 만들어 달라 그렇게 외쳤는데, 결국 마지막 가서는 그 주도권을 하나도 못 잡다 보니까 결국엔 밴 픽 차이를 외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 앞전 경기도 그렇게 막 좋은 밴 픽도 아니었고, 그래서 좀 아쉬운 것들 전체적으로 좀 너무 좀 그랬어. 그래서 너무 좀 아쉬운 게임이 아니었나 싶었고, 일단 젠지 게임을 봤을 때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이런 한타라든가, 그다음에 그 이후에 뭐 타워 미는 운영 이런 거 좀 잘하는 것 같아. Good.
정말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고 베스트 모습도 나왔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약간 20분 이후에 중반 운영인데 이게 약간 뭐 헤매면서 시간에 좀 타워만 밀려고 사이드 버리고 이런 게임이 좀 많이 나왔어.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긴 판도 너무 좀 어렵게 이긴 경기들도 있었고, 이것도 젠지의 밴 픽과 더불어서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젠지가 좀 아쉽게 못 고치고 패배를 하게 됐네. 그래서 좀 나는 젠지와 오늘 EDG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결국에 EDG는 시간이 지날수록 EDG는 적응을 해갔어. 어떤 거에? 젠지 밴 픽에. 솔직히 처음에는 좀 당황스럽게 막 갈리오 밴하는 거 보고 좀 어이가 없었거든? 근데 나중 돼서는 이제 상대가 잘하는 리신을 좀 밴해주고, 그 다음에 미드 밴도 확실하게 좀 해주면서 마지막 5세트 밴 픽까지 유리하게 좀 이끌어갔다. 그래서 젠지는 이런 쪽에서 좀 밴 픽적으로 좀 이점을 좀 봤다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기력적인 측면도 있잖아. 시간이 지날수록 좀 발전하는 좀 그림을 보여줬어. 이때가 좀 RNG전에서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 초반에 막 난전하고 쓰레기 같은 그런 아쉬운 모습들이 있었는데 시간 지나서 5세트 가서는 좋은 경기로 승리했단 말이야. 오늘도 마찬가지 후반 가서 이 4, 5세트 되니까 경기력 안정감도 높아지고, 그 다음에 그 스카웃의 경기력도 up이 되더라고. 이 선수가 그렇게 높은 평가를 하지는 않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본인이 할 수 있는 플레이, 긴장감도 좀 풀리는 것 같고, 챔피언 숙련도도 더 좋아져 보이고, 또 오랫동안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차하면 뭐 조이 꺼내고 라이즈 꺼내고 오리아나 꺼내고 여러 가지 지금 메타에 맞는 챔피언도 잘 썼기 때문에 결국에는 적응력 차이와 그런 챔피언 풀 차이, 이게 좀 승부를 가른 게 아니었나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젠지 입장에서 너무 좀 아쉬운 경기였고, 하나하나 좀 간단히 좀 짚고 넘어가고 마무리할게요. 여기서 이제 라스칼 선수는 오히려 오늘 좀 빛이 난 좀 그런 경기력이었고, 진짜 레넥톤만큼은 인류 최강 악어, 그냥 라스칼이 레넥톤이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진짜 둘째도 아니야, 무조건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한타의 레넥톤을 보여주더라고. 원래 레넥톤 자체가 라인전이 좋고 초중반에 한타만 좋은데 중반 이후에 한타도 이렇게 잘하기가 어렵거든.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라스칼이 진짜 대단한 선수다라고 다시 한번 좀 느꼈다. 오히려 기대를 많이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경기력 쪽으로 봤을 때 좀 기대감 넘치는 경기력을 보여준 게 아닌가 싶고, 몇 세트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3세트였나? 와, 그 3세트 뒤텔은 리얼 최고였다. 이게 진정한 탑솔로지. top이 라인전만 잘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뒤텔까지도 잘 활용해주는 모습. 솔직히 그 경기도 졌다고 봤거든 나는. 왜냐면 조합상으로 조이가 뭐 하려고 해도 루시안이 앞대시 박으면서 조이한테 딜하면 할 게 없는, 그래서 밴 픽에서도 좀 애매했거든. BDD가 다 해줘 이거였는데 오히려 라스칼이 좀 해주면서 승리로 이끈 정말 대단한 그런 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이런 집중력 면에서는 라스칼이 좀 최상이지 않았나. 또 솔킬 따는 모습까지도 있었지. 레넥톤으로 숨어있다가 그레이브즈 Q 돌리면서 따라가면서 솔킬 내는 모습까지 오늘 라스칼은 좀 기대보다는 훨씬 더 선전하는 그런 그림이 나왔네요. 자, 그리고 이제 클리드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리신은 정말 <laughs> 환상적이었다. 뭐 갱킹이라든가 갱킹각, 특히나 그거 버뮤다 삼각킥, 와, 멋있었거든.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전령에서 한타, 거기서도 자르반 EQ 피하고 바로 용의 분노 차고 음파 맞추고 날아가고 뭐 이런 것들 진짜 멋진 그림들 너무 많이 보여준 것 같아. 그래서 아, 진짜 클리드 이 리신만큼은 명품 리신이 아니었나 좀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그림이 나왔는데 아, 너무 좀 신낸 걸까? 아니면 너무 좀 자신감이 붙었던 걸까? 이 비에고의 무리한 카정 시도가 이게 게임을 좀 4세트 때 좀 너무 쉽게 좀 패배한 그림이 좀 나왔거든. 그게 좀 너무 아쉬웠고, 그 다음에 신짜오도 조금은 좀 아쉬웠다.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아, 리신만큼의 플레이를 비에고나 신짜오가 나왔더라면, 조금만 더 비에고가 성장에 집중했더라면, bottom에 계속적으로 좀 푸시할 수 있는 주도권만 잡아줬더라면 자르반보다 훨씬 좋아지는 그런 상황들이 올 텐데 조금 성급한 게 아니었나? 그런 조그만의 아쉬움이 있네요. 그리고 오늘 BDD, 아, GEN 오늘 패배가 왜 그러냐면 BDD가 오늘 <laughs> 많이 못해줬어. 맨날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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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동안 너무 많이 해줬어. 그래서 오늘은 별로 해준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웠던 것 같아. 물론 이제 이 세라핀 픽이라는 것을 해서 전멸 앙코르 보여줬는데, 이게 근데 나는 밴 픽 싸움으로 봤을 때 이게 갑자기 이거는 BDD 잘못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원딜 캐리 조합으로 맞상대했단 말이야. 이게 근데 맞나 싶었거든, BDD한테. 물론 이제 플레이를 잘했기 때문에 맞을 뻔도 했는데 결국엔 또 패배를 했잖아. 그런 측면이 좀 아쉽지 않았나, 좀 그런 좀 생각이 좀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오리아나나 보이 이런 것들 아지르 하긴 다 했거든. 근데 생각보다 이 높은 퍼포먼스는 안 나왔던 것 같아. 8강 그리고 그 전에 조별리그만큼의 퍼포먼스는 좀 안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거 라이즈 오리아나 구도에서 오리아나를 선택했는데, 이게 이제 오리아나가 갱당하면서 조금 어려워지니까 결국엔 주도권이 아예 없는 그런 밴 픽이 됐고, 3라인 밀리니까 그냥 상대 하고 싶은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아쉬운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고, 룰러 선수는 이제 계속 이제 루시안 나미 풀어주는 구도, 근데 이게 나는 좀 아니라고 봐. 이거는 좀 어려운 구도였고, 물론 이제 라인전 자체는 미포 룰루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근데 이게 좀 다른 게 뭐냐면 아펠리오스 룰루만큼 좋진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동안의 그런 T1이나 이런 조합들은 구마유시 케리아가 상대 루시안 나미 주더라도 아펠리오스 룰루, 그거 뭐냐면 물론 이제 미포가 한타를 좀 쉽게 할 수도 있지, 궁극기 잘 쓰면. 그렇지만 캐리력 측면에서만큼은 초반 라인전부터 중후반까지 봤을 때 이런 메이킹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펠이 더 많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미포 룰루가 라인전은 좀 괜찮았는데, 심지어 또 라인전 근데 못해가지고 솔킬 따인 적도 있지. 그 다음부터 1렙 푸시를 좀 잘해가지고 이득을 보긴 했는데, 어찌됐든 이게 좀 맞는 구도는 아니지 않았나, 좀 밴 픽적으로 레드 진영이라 그런지 몰라도 좀 지는 그런 밴 픽 구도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웠다. 뭐 그런 좀 생각이 드네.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좋은 모습도 많이 보여준 것 같아. 뭐 미스포춘으로 쌍권총 난사각, 예, 궁극기 잘 봤지. 좋은 모습도 보여주긴 했어. 그렇지만 워낙 또 룰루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또 상대가 또 바이퍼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그림은 좀 안 나왔던 게 아쉬운 그런 경기였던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네, 라이프 선수인데, 라이프 선수가 이제 라칸으로 좋은 모습 보여준 것 같아. 그래서 좀 칭찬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오늘은 또 룰루 이 약간 이제 util형 서포터도 오늘은 좀 잘 쓰는 모습 보여주면서 확실히 좀 라이프 선수가 많이 발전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좀 생각을 했고, 그래서 라칸으로 확실한 이니시, 그 다음에 룰루로는 잘 지켜주는 플레이까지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는 확실히 GEN.G가 좀 강한데 강한데 잘했는데 잘했는데 하면서도 아, 밴 픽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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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주고 챔피언 풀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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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넓고 중반에 조금만 조금만 더 잘했으면 결승에 내전이 나왔지 않았을까 싶고요. 결국엔 이런 다전제는 나는 밴 픽의 이런 수정 방향이 잘 나오고 경기력 그런 상대방 분위기에 잘 적응해서 키포인트를 잘 잡아서 유리할 때 굳히는 그런 능력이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런 면에서 오늘 결국에는 EDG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승리 EDG 축하드리고요. GEN.G는 좀 아쉽게 여기서 4강에서 마무리하게 되었고, 그래서 결승 매치업은 이제 가장 강력한 우승후보라 볼 수 있는 T1을 이기고 올라온 그 이상의 강력한 우승후보지 담원기아와 EDG의 LCK와 LPL의 그런 매치업이 성사가 되었네요. 모르겠어요. 지금 상태에서는 담원기아가 좀 유리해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또 EDG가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적응해가는 모습들이 있고, 일주일 뒤에는 어떠한 모습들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bottom에서 또 고스트 선수가 또 선전해주길 또 바라야 되는 그런 좀 장면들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쉽지 않은 상대이면 분명할 것 같아요. 자, 오늘 경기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결승전은 따로 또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